지금 정사각형 세 개를 이어서 붙였대요. 그렇게 하고서 지금 이런 관계에 있을 때 에이디의 길이. 자, 에이디의 길이가 어디 있습니까? 요 길이를 구해달라는 거야. 자, 구해봅시다. 선생님이랑 같이. 자, 한 변의 길이를 선생님은 X라고 놓을게요. 자, 그래서 한 변의 길이 X 이렇게 놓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는 얼마가 되겠습니까? X, X, X니까 삼 엑스가 되겠네요. 이렇게, 그쵸? 그러면 피타고라스 정리가 보이겠는데, 그쵸? 이거 제곱, x 제곱이고요. 그 다음에 이거 제곱하시면 구 엑스 제곱이 되겠죠. 자, 그러면 뭐랑 같습니까? 이거 제곱. 자, 얘 제곱하면요, 삼십육 곱하기 루트 오 제곱하면 오죠. 자, 이렇게 된 거고, 여기 십 엑스 제곱이에요. 십 엑스 제곱이 삼십육 곱하기 오랑 같습니다. 자, 그러면요, 우선 약분할 수 있는 거 오, 일은 오, 오, 이십, 이, 일은 이, 십팔. 그래서 x제곱은 십팔인데 십팔은요, 구, 이, 십팔이에요. 자, 그래서 x는요, 루트 씌워주시면 삼 루트 이로 나오겠죠. 자, 그래서 x가 삼 루트 이고요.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에이비의 길이가 아니라 에이디의 길이입니다. 그쵸? 자, 그래서 에이디의 길이는 삼 엑스니까 삼 곱하기 x, 삼 루트 이 하셔가지고 얼마? 구 루트 이 해주시면 되겠죠. 자, 그래서 단위는 센티미터.